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복음의 능력으로 사랑과 거룩을 회복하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느헤미야 기도의 시간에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교회와 또 공동체에 관한 회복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 가장 문제가 많은 교회로 손꼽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 가운데에서 고린도 전후서의 분량이 가장 많습니다. 그만큼 문제도 많았고 탈도 많았고, 그러나 그만큼 사랑도 많이 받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아니죠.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한계가 많고 또 문제가 많은 우리의 삶과 영혼도 사랑하십니다. 이번 고린도전서 시리즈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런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과 또 도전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금요 느헤미야 기도의 자리로 여러분들 나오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릴 채우시리라.